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창봉입니다.
선생님은 평소에 운동 자주 하시나요?
네, 저는 주말마다 축구를 해요.
그렇군요. 저는 요즘 컴퓨터로 일을 많이 해서 눈이 피곤해요. 건강을 생각해서 운동을 좀 해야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아플 때 자신의 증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3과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약해졌어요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공부할 학생들과 인사 나누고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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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운동하세요?
네.
이창봉 선생님은 주말마다 축구를 해요. 선생님도 운동이 필요하고요. 여러분도 건강을 생각해서 운동을 조금씩 하세요. 3과의 제목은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약해졌어요인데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공부하나요?
네, 3과의 주제는 아플 때 자신의 증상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문법은 을 거예요, 어지다, 는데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이 과를 공부한 후에 여러분은 어디가 아픈지 자신의 증상에 대해 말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화문을 듣기 전에 새로운 어휘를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어휘입니다. 감기에 걸리다, 아까, 약하다. 그럼 단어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기에 걸리다입니다.
감기에 걸리다. 겨울에 밖에 오래 있으면 감기에 걸려요.
감기에 걸리다에서 걸리다는 어떤 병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요. 긴 시간 동안 밖에 있으면 추워서 기침이 나고 콧물이 나와요. 겨울에 밖에 오래 있으면 감기에 걸려요.
다음은 아까입니다.
아까. 아까 본 사람을 지금 또 만났어요.
아까는 지금보다 조금 전의 시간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을 조금 전에 만났어요. 그리고 지금 그 사람을 다시 만났어요. 아까 본 사람을 지금 또 만났어요.
끝으로 약하다를 보겠습니다.
약하다. 우리 아이는 밥을 잘 안 먹어서 몸이 약해요.
약하다는 튼튼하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아이가 밥을 잘 안 먹어요. 몸이 튼튼하지 않아요. 우리 아이는 밥을 잘 안 먹어서 몸이 약해요. 오늘 대화에서는 선규와 왕신이 하숙집 식탁에 앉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왕신이 어디가 아픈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어디 아파요?
예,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네, 아까 다녀왔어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주말에 나나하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어요. 왕신도 같이 갑시다.
좋아요. 같이 가요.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대화 내용에 대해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왕신은 어디가 아픕니까? 그리고 선규는 주말에 무엇을 할 겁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잘 생각하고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어디 아파요?
예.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네. 아까 다녀왔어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주말에 나나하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어요. 왕신도 같이 갑시다.
좋아요. 같이 가요.
그럼 다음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찰리, 왕신은 어디가 아픕니까?
목이 아파요.
그렇죠. 왕신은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픕니다. 그럼 엘레나, 선규는 주말에 무엇을 할 겁니까?
나나하고 자전거를 탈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대화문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선규가 밥을 먹는데 왕신을 봤어요. 그런데 왕신이 아파 보여서 선규가 어디 아파요? 라고 물었어요.
왕신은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목이 아파요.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선규가 걱정되어 왕신에게 병원에 갔어요? 물었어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왕신이 병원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아까 다녀왔어요.
선규는 왕신에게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왕신은 요즘 운동을 안 했나 봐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몸이 약해지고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규가 왕신에게 주말에 나나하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어요. 왕신도 같이 갑시다 라고 말했어요. 운동을 같이 하자는 뜻이에요.
왕신도 좋다고 같이 가요 하고 대답해요. 같이 운동하면 몸도 건강해지고 좋습니다. 여러분도 대화 내용을 여러 번 들어보고 소리내어 연습해 봅시다. 첫 번째 문형 을 거예요입니다.
을 거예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왕 씨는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하지만 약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목이 안 아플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을 거예요는 어떤 상황을 추측할 때 사용해요.
제니 씨의 여동생은 아마 예쁠 거예요.
제니 씨의 여동생을 한 번도 못 봤어요. 하지만 제니 씨가 예쁘니까 아마 여동생도 예쁠 거예요. 제니 씨의 여동생은 아마 예쁠 거예요. 그럼 을 거예요는 어떻게 만들까요?
을 거예요는 받침이 있으면 을 거예요를, 받침이 없으면 리을 거예요를 사용합니다. 먹다, 먹을 거예요. 작다, 작을 거예요. 가다, 갈 거예요. 크다, 클 거예요. 다음은 두 번째 문형, 어지다입니다.
아, 어지다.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왕씨는 예전에는 운동을 열심히 했지만 요즘은 운동을 안 해요. 그래서 전에는 몸이 튼튼했지만 점점 몸이 약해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약해졌어요. 어지다는 점점 어떠한 상태로 되어갈 때 사용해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날씬해졌어요.
예전에는 뚱뚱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어요. 지금은 날씬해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날씬해졌어요. 그럼 어지다는 어떻게 만들어요?
어지다는 형용사와 같이 사용하는데 형용사의 어간에 아, 오가 있으면 아지다, 아, 오가 아닌 경우에는 어지다, 하다일 경우에는 해지다를 사용해요. 높다, 높아지다, 적다, 적어지다, 깨끗하다, 깨끗해지다. 그럼 이번에는 문형을 같이 연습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문형 을 거예요입니다. 엘레나, 그 사람은 한국말을 아주 잘해요.
아마 한국 사람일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을 잘해요.
이웬, 우리 친구들하고 다 같이 여행 가면 어때요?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다 같이 여행 가요.
그래요. 찰리는 이번 학기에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시험 잘 볼 수 있죠?
네, 선생님. 이번 학기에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시험을 잘 볼 거예요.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을 거예요를 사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10년 후에 나는 어떤 모습일까요? 엘레나는 10년 후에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예쁜 집에서 살고 싶어요. 10년 후에 예쁜 집에서 살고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10년 후에 이외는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아마 결혼했을 거예요. 찰리는요?
저는 회사원이 됐을 거예요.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할 거예요.
네, 모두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형 어지다입니다. 엘레나, 이사했어요?
네, 다른 동네로 이사를 해서 학교에서 멀어졌어요. 좀 힘들어요.
그렇군요. 찰리, 요즘 살이 좀 빠졌어요.
아, 그래요? 사실은 요즘에 밤에 인스턴트 음식 많이 먹었어요. 뚱뚱이 졌어요. 운동 필요해요.
지금도 괜찮은데요. 이웬, 오늘 좀 피곤해요?
일주일 동안 청소를 안 해서 방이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청소를 했어요.
그렇군요. 매일 조금씩 청소를 하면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거예요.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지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은 한국에 와서 어떤 점이 달라졌어요? 엘레나는 예전하고 지금 무엇이 달라졌어요?
저는 예전에 패스트푸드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한국 음식을 많이 먹고 몸이 건강해졌어요.
그렇군요. 이외는 한국에 와서 어떤 점이 달라졌어요?
고향에서는 한국인 친구가 없었어요. 한국에 와서 한국인 친구가 많아졌어요. 정말 좋아요.
네, 찰리에게도 소개해 주세요. 찰리는 무엇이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한국어를 잘 못했어요. 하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어 실력이 좋아졌어요.
모두 열심히 하면 한국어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친구들끼리 오늘 배운 문형으로 말하기 연습 해보세요.
이번에는 발음과 억양에 주의해서 다시 한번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어디 아파요?
예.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네. 아까 다녀왔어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주말에 나나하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어요. 왕신도 같이 갑시다.
좋아요. 같이 가요.
어디 아파요?
어디 아파요?
네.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네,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네. 아까 다녀왔어요.
네, 아까 다녀왔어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약을 먹으면 좀 괜찮을 거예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요즘 운동을 안 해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주말에 나나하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어요.
주말에 나나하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어요.
왕신도 같이 갑시다.
왕신도 같이 갑시다.
좋아요. 같이 가요.
좋아요. 같이 가요.
대화에서 왕신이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팠죠? 오늘은 증상과 관련된 어휘를 조금 더 배워볼게요.
열이 나다. 아기가 열이 나서 몸이 뜨거워요.
열이 나다는 그림처럼 아플 때 체온이 오르고 몸이 뜨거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아기가 열이 나서 몸이 뜨거워요.
다음은 기침을 하다입니다.
기침을 하다. 밤에 자면서 계속 기침을 해서 목이 아파요.
<coughs> 하는 것을 기침을 하다입니다. 밤에 잘 때 기침을 하면 다음 날 아침에 목이 아파요. 밤에 자면서 계속 기침을 해서 목이 아파요.
다음은 콧물이 나다입니다.
콧물이 나다. 코감기에 걸리면 자꾸 콧물이 나요.
콧물이 나다는 코에서 물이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코감기에 걸리면 자꾸 콧물이 나요.
끝으로 소화가 안 되다를 보겠습니다.
소화가 안 되다. 음식을 너무 빨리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림처럼 밥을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르고 답답해요. 소화가 안 되다. 너무 빨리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럼 이제 읽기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오늘은 나나의 친구 제니의 이야기를 볼 거예요. 건강을 위해 운동을 열심히 하는 제니의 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제 친구 제니는 평소 운동을 좋아합니다. 고향에서는 매일 공원에서 조깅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와서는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살이 많이 쪘는데 점점 건강도 안 좋아졌습니다. 제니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니에게 자전거 타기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니는 수업이 끝나면 친구와 한강에 갑니다. 친구하고 같이 한강에서 자전거를 빌려서 2시간 정도 탑니다. 운동도 하고 살도 빠지고 건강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이 글은 어떤 내용이에요?
제니가 자전거를 타고 건강해진 내용이에요.
네, 그렇죠. 잘했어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새로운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읽기 어휘입니다. 살이 찌다, 검사, 추천하다. 먼저 살이 찌다입니다.
살이 찌다. 라면을 많이 먹으면 살이 쪄요.
살이 찌다는 몸에 살이 많아지고 뚱뚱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라면을 많이 먹으면 살이 쪄요.
다음은 검사입니다.
검사. 배가 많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세요.
검사는 어떤 것을 조사해서 좋고 나쁨을 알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배가 많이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해요. 병원에 가면 의사가 목, 배, 몸의 이곳저곳의 상태를 보고 왜 아픈지 말해줘요. 검사해요. 배가 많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세요.
끝으로 추천하다를 보겠습니다.
추천하다. 이 책이 정말 재미있어서 친구에게 추천했어요.
추천하다는 어떤 것을 책임지고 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책을 읽었는데 재밌었어요. 그래서 친구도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이 책이 정말 재미있어서 친구에게 추천했어요.
자, 이번에는 읽기 글에 나온 문형을 같이 보겠습니다.
는데. 살이 많이 쪘는데 점점 건강도 안 좋아졌습니다.
제니는 고향에서는 운동을 했지만 한국에 와서 운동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살이 많이 쪘어요. 그리고 건강도 안 좋아졌어요. 왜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건강이 안 좋아진 것의 배경은 살이 많이 찐 것이에요. 이렇게 는데는 뒤 문장과 관련된 배경이나 상황을 미리 제시할 때 사용해요.
날씨가 더운데 에어컨을 켜세요.
날씨가 더운데 에어컨을 켜세요. 왜 에어컨을 켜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을 켜라고 말했어요. 에어컨을 켜는 것의 배경은 날씨가 더운 거예요. 날씨가 더운데 에어컨을 켜세요.
그럼 는데는 어떻게 만들까요?
는데는 동사와 같이 사용할 때는 받침에 상관없이 는데를, 형용사와 같이 사용할 때는 받침이 있으면 은데, 받침이 없으면 니은 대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있다와 없다는 는데를 사용합니다. 과거형은 동사와 형용사 모두 았었는데를 사용합니다. 먹다, 먹는데, 먹었는데, 가다, 가는데, 갔는데, 좋다, 좋은데, 좋았는데, 크다, 큰데, 컸는데로 바뀝니다.
그럼 문제를 보며 연습해 볼까요? 엘레나, 꽃이 아주 예뻐요.
꽃이 아주 예쁜데 한 송이 살까요?
네, 잘했어요. 이웬, 머리가 너무 길어요.
머리가 너무 긴데 좀 잘라주세요.
네, 좋아요. 찰리, 내일 아버지 생신이에요.
내일 아버지 생신인데 케이크 삽시다.
네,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는데를 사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어제 무엇을 했어요? 먼저 엘레나는 어제 뭐 했어요?
저는 어제 명동에 갔어요.
아, 그랬어요? 명동이 어땠어요?
명동에 갔는데 사람이 많았어요.
이외는 어제 무엇을 했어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재미있었어요.
좋았겠어요. 찰리는 어제 무엇을 했어요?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했는데 어려웠어요.
찰리 어려운 거 있으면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읽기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글을 한 번 더 읽어보세요.
그럼 질문에 대답해 볼까요? 엘레나, 제니는 왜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운동을 안 해서 살이 찌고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네, 그렇죠. 그럼 찰리, 제니는 어떻게 건강이 좋아졌어요?
친구하고 자전거 타고 건강이 좋아졌어요.
네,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정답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니는 한국에서 운동을 안 해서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운동으로 자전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제니는 수업이 끝나고 친구하고 한강에서 2시간 정도 자전거를 타요. 그래서 건강이 점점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글의 내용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은 운동으로 건강해진 제니에 대한 글을 읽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운동을 계속해서 건강해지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건강을 주제로 증상 말하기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문법은 을 거예요, 어지다, 는데를 공부했는데요.
을 거예요는 어떤 상황을 추측할 때, 어지다는 점점 어떠한 상태로 되어갈 때, 는데는 뒷문장과 관련된 상황을 미리 제시할 때 사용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